예, 오늘 시간에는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사야서 육십 장 말씀에서 어, 시온의 영광이 나타날 때, 시온의 영광이 비칠 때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시록 육 장에서 열방이 이 땅에 이방 나라들이 사분의 일을 죽이게 됩니다. 그 원수마귀 악의 영들의 역사를 따라서 이 땅에 사분의 일을 죽이게 되고, 그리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성을 에워싸게 됩니다. 사분의 일이 그 사람들을 죽이고 나서 하나님의 성을 에워싼다는 것. 그래서 그 이방 나라들이 사분의 일을 죽일 때 바로 이사야 십칠 장 십이 절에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옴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자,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가 바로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를 낼 때가 되겠고, 이들이 소동을 할 때 바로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하는 이유는 바로 악의 영들의 역사를 힘입고 이 많은 민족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많은 민족들 속에 들어가서 악의 영들이 역사를 하기 때문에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한다는 것. 그래서 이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 이 많은 민족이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마지막에 일어날 모든 일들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성경 곳곳에 마지막에 이루실 많은 말씀들이 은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사 편 사 절에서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자, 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바로 소동을 하는 이 많은 민족, 이 소동을 하는 많은 민족이 떡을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떡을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게 됩니다. 역시 같은 말씀으로 시편 오십삼 편 사 절에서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자, 여기에서 역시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많은 민족이 소동을 할 때가 되겠고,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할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에서 큰 물이 몰려온 같이 열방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열방이 쳐들어오는 것이 열방이 충돌하여 들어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열방이 충돌해 들어올 때 떡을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게 되고, 이때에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환난이 이 땅에 예수 믿는 백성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에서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래서 여기 환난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겨주고 죽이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떡 먹듯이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는 그 열방이 되겠고, 소동하는 많은 민족이 되겠습니다. 그 많은 민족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고 예수 믿는 백성들을 죽이는 이 환난이 계시록 육 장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할 때 이 땅에 많은 예수 믿는 백성들이 환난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깨어 기도했던 백성들은 다섯째 인을 떼실 때 그 영혼을 얻어서 제단 아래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환난 후에 주께서 공중에 임하시게 되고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그 열방을, 그 소동하는 많은 민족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시편 십사 편 오 절에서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자, 그들은 누구인가 하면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켰던 그 이방 나라들, 그 이방인들이 두려워하고 두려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역시 시편 오십삼 편 이어지는 말씀에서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자, 여기서 역시 그들이 바로 그 충돌에 들어온 열방이 되겠고 떡 먹듯이 내 백성을 삼킨 악인들이 되겠습니다. 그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할 것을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크게 두려워하게 될 거기가 어디인가? 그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을 삼키는 그들이 두려워하고 두려워하게 될 거기가 어디인가? 거기 안에 있으면 이 땅에 이 환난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 안에 있으면 환난에 넘겨지고 죽임을 당하는 이 환난을 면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게 되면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자, 하나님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거기 안에, 거기 안에는 의인들의 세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안에 그 떡 먹듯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켰던 그들이 두려워하고 두려워하게 될 거기 안에 바로 이 의인의 세대가 있다는 것. 역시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자, 너를 대항하여 진을 쳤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너를 대항하여 진을 쳤다는 것은 그들이 예워 쌌다는 것이 되겠고, 그 진을 친 거기서, 진을 친 거기서 그들이 크게 두려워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진을 친 그 악인들이, 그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진을 친 거기에서 그들이 크게 두려워한다는 것. 왜냐하면 그 진을 친 그들의 뼈를, 그 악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 악인들이 두려워하게 되는데 거기가 바로 하나님의 성이 되겠습니다.
그 악인들이 크게 두려워하게 될 거기가 바로 하나님의 성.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성이 하늘에 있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악인들이 그 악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떡 먹듯이 삼키고 사분의 일을 다 죽이고 그 성을 에워싸게 되는데, 거기서 이 악인들이 크게 두려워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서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자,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신다는 것. 그래서 그 성중에 계시게 되는데, 그 성중에 계시기 때문에 그 성을 대항하여 진을 쳤다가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실 때 그 악인들이 크게 두려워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성중에 계셔서 이 악인들을 그 권능으로 심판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가 바로 이 성을 에워싸고 진을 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너를 대항하여 진을 치는 것이 바로 이 성을 에워싸고 진을 치는 것. 그래서 그 성 안에 바로 이 의인의 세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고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는 사실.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시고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 이 땅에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는 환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성은 흔들리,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 이 환란이 일어나서 이 유다의 땅은, 이 한국 땅은 이 성만 빼고 그 악인들에게 떡 먹듯이 다 삼켜지게 됩니다. 이 성을 제외하고는 다 떡 먹듯이 그 죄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그 소돔을 하는 많은 민족에게 이 유다의 땅이, 이 한국 땅이 그 악인들에게 삼켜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기 때문에 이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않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그 악한 이방 나라들과 싸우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중에 계셔서, 그 성중에 계셔서 그 악을 행하는 그 이방 나라들과 싸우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일 장 사 절에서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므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자, 여호와께서 이 큰 사자와 젊은 사자처럼, 이 큰 사자와 젊은 사자처럼 그 성에서, 그 성에서 싸우시고 그 성을 지키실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사자처럼 그 성을 지키시게 됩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여기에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강림하셔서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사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는 환란이 일어나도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그 예루살렘을 보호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시온산이 예루살렘이 해돋는 데에 하나님의 성이 되겠습니다. 해돋는데 하나님의 성이라는 것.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예루살렘은 중동 땅의 예루살렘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때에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가라고 말씀하셨다는 것. 그래서 그 성과 여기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보호하신다는 이 예루살렘 성은 전혀 다른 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여호와께서는 마지막까지 보시고 마지막 때 보호하실 예루살렘을 말씀을 하셨는데 이 예루살렘이 바로 해돋는 데에 하나님의 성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호하신다는 예루살렘은 해돋는 데의 하나님의 성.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강림하셔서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우시게 되는데 이 강림하심이 환난 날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강림하심은 세계적으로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 시편 십팔 편 말씀에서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싸우실 때, 싸우실 때 여호와께서 그 권능으로 이방 나라들을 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일 장 팔 절에서 앗수르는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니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닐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가 될 것이라. 자, 이 앗수르가 칼에 엎드러지는데 이 앗수르가 바로 계시록 육 장에서 이 땅의 사분의 일을 죽이는 이방 나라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방 나라들이 칼에 엎드러지게 되는데 사람의 칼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칼에 의해서 이방 나라들이 엎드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칼이 바로 여호와의 칼이 되겠습니다. 여호와의 칼에 의해서 이방 나라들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같은 말씀으로 이사야 십 장 삼십삼 절에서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혁혁한 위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지킬 것이요 쇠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리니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하리라. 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가지를 꺾으시게 되는데 바로 그 가지는 앗수르 이방 나라들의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방 나라들을 꺾으실 때 쇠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쇠가 바로 이 칼이 되겠는데 이 칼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게 됩니다. 이 빽빽한 숲이 바로 그 앗수르 이방 나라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빽빽한 숲처럼 아주 울창하게 많은 민족들이 큰 물이 몰려온 것 같이 몰려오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빽빽한 숲을 쇠로, 바로 칼로 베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하리라. 자, 이 레바논이 바로 빽빽한 숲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방인의 많은 세력, 또 이방 나라들의 많은 세력을 비유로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하게 되는데 바로 그 칼에 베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쇠로, 바로 그 칼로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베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사야 삼십일 장 구 절에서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그래서 이 여호와의 불을 통해서, 여호와의 불을 통해서 역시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시온에 있다는 여호와의 불, 예루살렘에 있다는 여호와의 풀무, 여호와의 풀무에서 여호와의 불이 나가게 되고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시온이, 예루살렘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강림하신다는 그 시온산이 되겠고, 바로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루살렘이 되겠고, 바로 이 예루살렘이 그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에 여호와의 불이 있고 하나님의 성에 여호와의 풀무가 있게 되는데, 그 풀무에서 여호와의 불이 나가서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는 불꽃이 되실 것이니라. 하루 사이에 그의 가시와 찔레가 소멸되며. 자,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빛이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가 불꽃이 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불이 바로 여호와의 불이 되겠고, 이 불로, 이 불로 하나님께서 그 앗수르를, 그 앗수르와 앗수르의 가시와 찔레를 소멸을 시키게 됩니다. 백성들을 괴롭히고 백성들을 죽였던 그 가시와 찔레가 이 불에 의해서 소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불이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가 예루살렘에 있어서 이 불이 나와서 그 악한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칼이 나오게 되고 여호와의 불이 나오게 되는데, 그 여호와의 불과 칼이 나와서 그 앗수르 이방 나라들, 바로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이 땅의 사분의 일을 죽이는 그 죄악을 행하는 악인들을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불과 이 칼이 나오게 되는데, 역시 정리를 하면 앗수르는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이 아니겠고, 자, 이 칼이 사람의 칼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의 칼이 되겠는데, 그 칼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게 되고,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그 칼에 의해서 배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레바논이, 이 빽빽한 숲이 바로 이방 나라들, 역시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말씀하셨고 여호와의 불이 시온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시온에 있는 여호와의 불을 통해서 그 앗수르를, 그 이방 나라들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가 불꽃이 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빛이 불이 되고 그의 거룩하신 이가 불꽃이 되신다는 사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빛과 더불어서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게 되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룬다는 사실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빛과 더불어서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룬다는 것. 그래서 언제 이 불이 나타나고 언제 그 앗수르가 칼에 엎드러지게 될 것인가? 바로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이 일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게 되는데, 어떻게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게 되는가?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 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종이 되었기 때문에 그 작은 자를 들어서 천을 이루, 이루시게 되고 그 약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강국을 이루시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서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자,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 그래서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질 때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게 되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게 됩니다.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질 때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룬다는 것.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어지는 십구 절에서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자, 여기에서 너희 육신이 연약하여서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그랬지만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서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의의 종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려지는 것이 되겠습니다. 의의 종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려지는 것. 그래서 그들이 바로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게 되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게 됩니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의의 종이 되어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은 이 땅의 환난을 면하고 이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 이 복된 자리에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